이번 시간에는 바꿀체입니다. 바꿀체. 아비부죠. 아비부, 가로알, 말하다, 말하다, 가로사대 이런 말이 있죠. 두 남자가 말을 하면서 위치를 바꾸는군요. 그래서 바꿀체가 되겠습니다. 아비부, 아비부, 두 아버지가 말을 하면서 위치를 바꿉니다. 바꿀체가 되겠습니다. 아비부, 아비부, 가로알, 가로사대, 말하되, 두 아버지가 말을 하면서 교체합니다. 서로 교대합니다. 이런 거죠. 그래서 바꿀체가 되겠습니다. 바꿀체.